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자, 여러분의 댓글로, 댓글 신청으로 아, 영상이 제작되고 있습니다. 아, 내가 좀 잘 쓰고 싶다는 그런 문구나 이름, 뭐 한글 한자 다 좋고요. 아, 그런 게 있으면은 댓글로 신청하시면 영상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아, 그런데 좀 문제가 좀 있죠. <laughs> 좀 빨리빨리 안 올라온다는 거. 이게 그 물리적인 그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아, 앞으로도 계속 밀려 있어요. 그리고 제가 뭐 이 영상을 전념을 해서 막 이것만 하루 종일 이것만 찍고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시간 날 때마다 이 영상을 제작하기 때문에 좀 그런 점은 감안하시고 느긋하게 기다려 주시면은 분명히 영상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반드시 그 이, 그러니까 댓글로 신청하신 분들은 알림 설정 꼭 해 놓으세요. 이게 이제 영상이 다 제작이 돼서 올라갔을 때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아, 이제 가전충효 세수인경이라는 이 여덟 자를 아, 신청하셨어요. 근데 아, 이게 무슨, 무슨 얘기냐면 이거는 아, 세종대왕이 아, 전의 이씨라고 있어요. 이씨도 굉장히 그 본이 많죠. 어, 이정간이라는 분에게 어, 하사한 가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많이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그 제가 또 이렇게 찾아보니까 음, 이미지가 이렇게 그 인터넷상에 올라와 있는 게 있더라고요, 블로그에. 그래서 아, 저도 그 세종대왕의 친필을 봤습니다. 일단은 이 글씨 쓰는 것 자체를 이제 우리가 현재 쓰고 있는 활자체로 한번 써드리고, 이거를 아, 좀 다른 모양으로도 바꿔서 해드리고, 그 다음에 또 설명드리고 그러겠습니다. 자, 가전 그랬죠. 집가예요. 우선 집가자부터 씁니다. 이 그전에 쓰던 붓이 다 이제 몽땅 붓이 돼서 새 붓으로 바꿨는데, 아, 이게 어느 정도 좀 써야지 힘도 생기고, 어, 제 기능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집, 집가자를 이렇게 썼는데 이 구도를 이제 알아야 되겠죠. 모든 글씨는 그냥 마음대로 쓰는 게 아니고 일정한 규칙과 그 조형 방법이 있어요. 거기에 그거에 근거해서 글씨를 쓰시면 되는데, 어떤 분야든지 그 상위에 있는 분들이 있고 중간에 있는 부분 그런 분들이 있고 아주 그러니까 기능적으로 이런 감각이 없는 분들이 또 있어요. 보통 이제 그 상위에 있는 분들은 일명 안 가르쳐도 줘도 배우지 않아도 잘하는 분들, 아, 그리고 중간에는 다 공부를 해야 되는 분들, 그리고 마지막에 그 하위에 있는 분들은 가르쳐도 안 되는 분들 이렇게 있어요. 재능이 없다. 그렇죠? 예. 일반적으로 다 교육을 통해서 다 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항상 글씨는 중심을 이렇게 잡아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갓머리를, 아, 집가자 같은 경우는 갓머리 자체를 위에 부분, 요 하나 둘 셋 나온 부분 있죠? 이 부분 너무 작게 하지 마세요. 좀 넉넉하게 쓰는 게 좋아요. 왜? 집이 좀 넉넉해야 좋죠. 이렇게 좀 가로획을 좀 길게 하시면 좀 넉넉해져요. 그리고 나서 중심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은 이제 제 영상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이게 집가자랑 비슷하네. 그렇죠. 같은 원리예요. 여기서도 아, 점을 아, 이렇게 안 찍고 이걸 밑으로 내려오게 찍는 경우도 있어요. 이 공간 때문에. 그리고 좀 이렇게 바짝 집어넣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물론 아들 자는 짧게 되, 아, 아들 자는 짧게 되지만은 이것 좀 길게 내려오고, 이것도 삼분의 일 지점에서 이렇게 내려가면 돼요. 그리고 이 공간을 이제 이 삐침 획이 두 개, 짧은 획, 긴 획이 들어가니까 공간을 이렇게 한번 나눠 보세요. 아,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쓰면은 간격이 여기도 비슷하게 이렇게 나오죠. 네, 이런 형태를 취하시는 게 좋아요. 가장 중요한 게 간격입니다. 이건 글씨는 조형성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그 조형성이 흐트러지면은 우리가 좀 보기가 좀 불편하죠. 좀 크게 좀 찍고, 여기서 요 삐침의 그 각도를 기준으로 해서 파임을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면 아주 튼튼한 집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그 글씨를 이제 아, 나도 좀 잘 써보고 싶어 이런 분들은 글씨를 빨리 쓰는 습관부터 고치셔야 돼요. 천천히 쓰는 연습을 한동안 하시게 되면은 익숙해질 때까지. 습관이라는 게 보통 한 일주일 정도가 고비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행서 보겠습니다. 행서는 뭐 거의 해서에 가깝게 쓰시는 게 좋을 거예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똑같이 찍고 여기서 대신에 한 번에 이렇게 넘어와요. 여기까지. 그냥 끊어서 하셔도 돼요. 연결 안 해도 됩니다. 단, 전체 다. 그리고 이 부분만 이렇게 하세요. 여기서 한 번에 이렇게 와요. 이렇게 하고 여기 이쪽에서 이렇게 와서 빼면서 이렇게. 여기는 파임으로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파임 대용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집가. 그 다음에 아, 전할전자예요. 가전. 아, 집안의 아, 그런 어떠한 전통. 뒤에 뭐가 있죠? 충과 효가 나오죠. 충성과 효도하는 것을 집안에 전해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그 이제 조선이라는 나라는 아, 유교 성리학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그 이런 뭐 충과 효 이런 걸 굉장히 강조를 했죠. 근데 지금은 충과 효가 없어졌기 때문에 하극상이 많이 일어나는 세상이 됐어요. 막 끄집어내고 막 이런 <laughs> 약간 좀 미친 것 같기도 하고. 자, 이제 전할전자 보겠습니다. 전할전자는 우리가 현재 보이, 이제 쓰이는 활자와 아, 옛날에 많이 썼던 글씨를 이게 위에 쓰고 아래는 어, 옛날에 많이 빈도수가 많은 그런 사용, 그러니까 자형을 소개를 할까 합니다. 지금 우리가 활자에서 볼 수 있는 모양이 이렇게 해서 여기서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죠. 이 부분이 빠져요. 예. 왜? 복잡하니까 뺐단 얘기예요. 이런 형태를 볼 수가 있죠. 아, 이 세부실에서 잘 안 펴지네. 예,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예. 또 저만 아는 부분일 수 있어요. 뭐 가수도 그런다며요. 노래했는데 분명히 틀렸어. 근데 대중은 못 찾아내더라. <laughs> 전문가가 아니면. 뭐 그런 것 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보통 일 대 이로 잡는데 이 부분을 이제 생략한 글씨도 세종대왕도 그런 형태의 아, 자형으로 글씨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일 답답한 부분이 내가 모르는, 그러니까 내가 안 배워서 모르는 그런 게 나올 때는 그냥 뭐 과감하게 틀렸어 이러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어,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우선 중심을 이렇게 잡아 놓고요.
이걸 다시 삼분의 일로 나누세요. 그러면은 이 변의 크기는 한 칸만 차지하는 거고 방의 부분은 두 칸을 차지하는 거예요. 한 칸만 차지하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변의 크기보다 방의 크기가 조금 커져요. 살짝 커져요. 살짝 커져. 뭐 일 대 일로 맞추셔도 되는데, 근데 항상 그 대칭을 할 때 각이, 각도가 위로 올라가는 거 내려오는 거 비슷하게 나와야지 그 균형 감각을 유지합니다. 위에까지는 똑같아요. 이렇게 길게 나가고, 여기서 쓸 때 주의할 점은 이, 이 부분을 넓게 잡는 거예요. 이게 자꾸 여기가 좁아지거든. 여기서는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썼어요. 그럼 공간이 넉넉하게 나왔잖아요. 여기다 바로 쓰시면 되죠. 좀 더 길게 그어야 될 것 같아요. 위에 좀 짧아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길게 하고, 여기서 요 세로획 바로 옆에서 여기까지만 조금만 내려온 상태에서 이렇게 점을 찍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써지면은 어 이거 없는데요, 틀렸어요, 이런단 말이에요. 그런 세종대왕도 틀린 거죠. 그러니까는 아, 질문을 하시면 돼요. 왜 그렇게 썼냐, 당신은 왜 이렇게 썼냐, 아, 내가 모르는 자형이 있다. 아, 최근에 그렇게 그 질문을 하신 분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잖아요. 이래 이래해서 이렇게 변형된 글자도 씁니다라고. 근데 그냥 대놓고서 틀렸대. 뭘 한다고. <laughs> 진짜 뭘 한다고. 예? 자, 이제 전할전자도 음, 행서로 쓸 때도 이걸 다 쓰게 되면은 자형이 굉장히 어려워지니까 이거 쓰는 게 거의 없어요. 이렇게 쓰질 않아요. 이 형태로 행서를 씁니다. 그리고 좀 진하네. 예. 먹물 좀 묻힐게요. 항상 행서는 기본을 해서에 둔다. 자, 이렇게 하고서 내려 그세요. 이렇게 여기서 해서 여기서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형태에서 행서가 나왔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충성충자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쓰는 거 보시고요.
자, 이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어, 나는 붓글씨 못 쓰는데, 여러분들은 펜으로 이 방식, 그러니까 그 구도가 어떻게 어, 형성되어 있다는 거를 펜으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근데 뭐 굳이 나는 좀 이런 붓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붓펜을 이용해서 하고 싶어 그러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도구가 조금 익숙해지는 정도 시간만 할애하시면은, 투자하시면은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충성충자는 아래 위로 나눠지는 거예요. 이건 좌우로 나누어졌잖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물론 중심은 여기 살아야 돼요. 항상 중심은 이렇게 살아, 살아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해서 가로선도 같이 해보세요. 그리고 위에 부분, 아래 부분 나누시면 돼요. 입구는 납작하게 쓰는 게 좋아요. 그러면 세로 길이가 더 길어야 되겠죠. 가로보다. 그래야지 납작해지죠. 이렇게. 야, 중심 뭐 딱 잡으니까 어, 여기 가운데 여기다 내리면 되겠네, 이렇게 되죠. 그렇죠? 좀 짧게 하고 위에 온 것보다 좀 짧게 쓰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자형 자체는 이렇게 벌어지는 자형이에요. 그럼 마음심을 좀 이렇게 고추 세워서 이렇게 쓰시면은 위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그 그러니까 길이가 이제 확보가 될 거예요. 무게 중심에서 이렇게 나란히 점이 세 개가 일정하게 사선으로 그었을 때 맞으면 좋다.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여기 간격 나오는 거 있죠? 여기 조금씩 나오는 거, 이것까지 같이 감안해서 이렇게. 그러면 충성충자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그 보면은 이 획을 두 개를 연결하는 글씨도 있어요. 행선 아닌데 해서도 그렇게 쓴, 조선에 그렇게 쓴 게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충성충자의 이제 행서. 자, 요거는 조금 이렇게 하고 입구가 삼획에서 이렇게 연결되니까 이획으로 변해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연결, 굳이 연결 안 하셔도 돼요. 살짝 띄운 상태에서 이렇게 건너뛰면서 이렇게 해주고 점 찍고 연, 힘 빼서 다시 해서 힘, 점 찍고 이렇게. 그러면은 기본 이 맞추는 이 구도는 똑같죠. 근데 획과 획이 연결이 된다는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효도 효자. 이제 충성과 효도죠. 이제 굳이 해석을 하면은 충성과 효, 충성을 하고 효도하는 것을 전하는데 어디에 전해요? 집안에 전하는 거예요. 가전충.
자, 이 자도 보면은 음, 이거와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가운데 위아래로 나누어져 있는 그런 자형이다. 이거는 이렇게 삼각형 형태지만 이건 이렇게 마름모꼴 형태가 나오죠. 이런 자형의 그 생김새를 아, 사람을 봤을 때, 아, 이 사람 인상이 어떻다라고 우리가 그 외모를 보고서 일단 판단을 하잖아요. 그렇듯이 글씨도 아, 이게 자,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구나 하는 걸 파악하시면 훨씬 더 내가 쓰는데 도움이 되죠. 뭐 구도는 똑같아요. 방법은 이렇게 점 찍어 놓으시고 중심 잡고, 이거, 이것도 가운데다 이렇게 해 놓으시면 훨씬 더 편해요. 처음에 연습하실 분들은 여덟 칸짜리 한자 공책 그 문방구 가면 팝니다. 그거 좀 넓은 칸에 보면 이렇게 점선이 다 인쇄돼 있어요. 그걸 이용하시면 좀 편리하게 쓰실 수 있어요. 자, 그럼 기준으로 봤을 때, 아, 이건 위에 부분은, 이 늘글로 부분은 위에다 쓰고 아들자를 아래, 아래에다 쓰면 맞는구나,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 설정할 수가 있겠죠. 위에는 조금 짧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내려갈 때 사실 왼쪽이 좀 긴 편이에요, 오른쪽보다. 예, 기본 구도를 그렇게 잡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서 이건 길어지죠. 이렇게 길어집니다. 그리고 이 삐침을 이렇게 올라가서 쓰는 경우도 있고 좀 밑에 쓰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서부터 쓰는 게 훨씬 더 써놨을 때 멋있어요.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을 하나 이제 말씀드리면은, 제가 위에 쓴 거보다 여기 간격, 요거 사이에 요 간격 있죠. 요거를 훨씬 더 좁게 해놨죠. 이런 이 늘글로자가 들어가는 글씨가 많아요. 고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런 자형을 쓸 때 잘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여기서 이 비침과 간격이 넓다는 얘기예요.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와. 그러면 넓어지죠. 그러면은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형이 오른쪽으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밀려가는 형태가, 결과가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 공간을 바짝 좁히면 여기가 좁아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눕히면은 그러면 넉넉하게 나오죠. 이 안에 쓰시면 돼요.
그리고 보통 활자에서 보면 이 아들자와 중심을 맞추는데 육필로 쓸 때는 그거 그렇게 쓰면 글씨 진짜 못 쓴다, 아유 글씨 모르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요 중심과 아들자의 중심을 따로 잡으세요. 이쪽으로 좀 삐져나와서 삼분의 일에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요거보다 좀 짧습니다. 이렇게 쓰면은 전체적으로 어, 삐뚤어진 거 아닌가요? 근데 이게 맞는 그 중심이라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이것도 행서 쓰는 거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요. 그리고 여기서 너무 길지 않게 하세요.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와요. 그리고 타고 들어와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 한 번에 여기까지. 이렇게. 어, 좀 비백이 나도 뭐 멋있다고들 하는데 뭐 개인적으로는 <laughs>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한 번에 다 연결해서 쓸 수 있다는 걸 보여드렸는데, 아, 난 좀 자신이 없어. 그럼 여기서 끊고 아들 자자만 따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여덟 자 중에 첫 문구 네 자 가전충효. 자, 집안의 충성과 충성하고 효도하는 것을 전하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전충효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충성은 여기서 꼭, 아, 충성 자체는 나라에 충성을 하는 거죠. 근데 어떤 조직이나 이럴 때는 그 어떤 개인에도 충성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제 복종심 이런 거와 연관이 되는데, 뭐 자기들이 다 잘났어. 우리 이제 강의 가서 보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선생님보다 학생이 더 잘났어요. 그러면 시키는 대로 안 한다는 얘기지. 특히 그 학교 다니는 학생들이 말 잘 듣겠지만은 어느 정도 이렇게 세상을 살고 자기가 이렇게 그 좀 이루는 사람들이 그런 경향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당신들은 당신들 분야에서 어떠한 그 성과를 거둬서 지금 뭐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새로운 분야에 왔을 때는 초보 아니에요, 초보. 애기 아니에요, 애기. 그런데 이 좀 착각을 하는 것 같아. 그래서 그걸 좀 제가 격하게 얘기하면 <laughs> 건방져진다, 이 오줌똥 못 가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효자를 보면은 위에 늙을로예요. 늙은이가 늙은이를 자식이 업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통 우리가 이 해자를 합니다. 결국은 부모를 잘 봉양하는 거예요.
물론 부모님이 건강해서 연세를 드셔도 건강해서 자기 발로 자기 손으로 다 식사도 다 해결하고 모든 거를 다 해결하면 괜찮은데 그렇지 못할 때가 온다는 얘기야. 그럴 때 옛날에 많이 갖다 버렸죠. 그죠? <laughs> 옛날에. 근데 그게 일본에도 있어요. 영화에 보니까 나오더라고. 부모가 거동을 못하고 그러니까 먹는 것 때문에, 먹는 것 때문에. 그러면은 부모를 지게에다 지고서 산에다 갖다 버리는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잘못 해석하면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laughs> 그건 아니고, 일단은 이 충성과 효도, 어, 부모님께 최소한 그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물론 가서 옛날처럼 무슨 뭐 가서 아침에 문안 인사드리고 어, 밤에 또 자리 봐드리고 이런 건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최소한의, 예, 그런 거는 갖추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런, 아, 이 충성과 효도하는 것을 집안에 전하라. 이것도 이제 사회의 질서와 관련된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이 뜻은 뭐 그렇지만은 일단은 글씨 캠프에서는 이런 문구를 가지고 글씨를 조형성 있게 쓰는 방법을 중점적으로 아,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잘 한 번씩 다 연습해 보시고요. 어, 집안의 가전충효가 될 수 있도록 <laughs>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